왔노라 보았노라 맛봤노라. 드디어 꿀의 계절이 시작됐다. 달콤한 맛에 넘치는 영양까지 우리 함께 꿀통 속으로 빠져보아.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우리 강수정 씨 같은 봄처녀는 <laughs> 이성을 만날 기회가 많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이성을 딱 만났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뭔가요?
물론 외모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렇죠.
예.
그런데 가장 요즘 중요하게 생각되는 게 성격인 것 같아요. 특히 뭐 유머, 그리고 얼마나 말이 잘 통하는지가 중요하죠.
아, 요즘엔 뭐 몸짱보다 말짱이라는 얘기도 있고요. 화술 학원도 있고 또 관련 책도 잘 팔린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의사소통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맞아요.
네.
예.
예전에 뭐 말싸움할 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겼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얼마나 논리적으로 잘 설득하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저는요, 가끔씩 전혀 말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네. 왜요?
바로 이걸 먹으면 그래요.
예.
귀하디 귀한 꿀이 있다고 해서 달려간 곳. 등산하러 오셨어요? 보이는 나무마다 죄다 두드리고 다니시는 이분들. 아저씨 뭘 찾으시는 거예요?
아, 예. 지금 저 벌이 들어나 싶어서 두드리거든요.
찾아요? 뭘 찾아요? 나무 속에 벌이 있다고요? 농담도 잘하셔.
저게 그 목청이 아닙니까?
아닌 것 같는데요.
예?
아닌 것 같아요.
벌이 나갔어요, 나갔어요.
예, 벌이 살다가 나갔구만요.
이 구멍에 벌이 살았었다는 결정적 단서.
아,
실 가는데 바늘 가듯 벌 있는 곳에 꿀 있는 건 당연치사.
그 고목나무 속에 야생벌들이 들어가가지고 꿀을 저장하는 꿀이
저게 또
아, 목청.
목청입니다.
비싸잖아요.
예.
예.
저거, 그렇죠. 귀하죠.
예.
꿀계의 명품으로 통하는 목청. 이번엔 정말일까요?
안 쏘일까요?
그러게요.
무서워.
목청입니다, 목청.
목청이요?
예, 아, 이거 실하네요.
100년 정도 된 참나무 고목에서 발견된다는 목청.
아,
고목에서 벌을 목격하면 백발백중 목청을 찾을 수 있다는데.
벌 나오죠?
근데 저걸 어떻게 꺼냅니까?
꽉 찼어요.
그러게. 구멍도 작은데.
돌발 상황 발생! 오, 벌들이 화가 났다.
쏘였어요?
담당 PD 촬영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야생벌의 공격을 미처 피하지 못했는데.
세상에. 야, 이거 산업재해인데요?
벌의 움직임을 잘 살핀 후에 연기를 피워 화가 난 벌을 진정시키는 것이 최선의 방법.
근데 하필이면 코를.
쏘니까 담배불로 지금 진정시키는 겁니다.
응급처치 완료. 이제 목청 구경해볼까요?
이게 목청이에요.
손이 들어갈 정도의 구멍을 내고 입구를 막고 있는 썩은 나무 속을 파내면 마침내 그 귀한 얼굴 드러내는 목청.
나온다.
산길 속을 헤맨 지 3시간 만에 산산만큼 귀하다는 목청을 손에 넣는 순간, 과연 명품
와.
아, 저 꿀 보세요.
대접 받을 만하죠?
저 꿀 보세요.
노랗네, 저 안에. 저기 봐요, 노랗잖아요.
야, 나무에 저런 게 들어있어요.
실렸네, 저 안에. 꽉 실렸네. 꽉 실렸습니다.
목청도 목청이지만 이렇게 많은 양을 발견하기란 더더욱 어렵다는 말씀. 어허, 아주 그냥 꿀이 터져 나오네. 어젯밤 꿈 잘 꾸셨나 봐요. <laughs>
한 3kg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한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선 갑니다.
오늘 발견한 목청은 약 7년 정도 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벌집의 색깔과 상태로 나이를 짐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벌집의 색깔이 짙으면 짙을수록 그리고 벌집의 맨 윗부분이 썩어 있어야 아주 오래 묵은 것이랍니다.
그냥 심 받네요.
언제 발견할지 몰라 예약제로 판매된다는 목청. 아, 좋으시겠다. 아유, 벌써 이시는 것도 모르고 드시네 그냥.
벌써 이런 것도 잊어버리겠어. <laughs> 아무도 모를 겁니다. 이거 지금 먹어본 사람이나 이 맛을 알지.